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대만, 미국 첨단 패키지 투자 가속 위기의 K반도체 후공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첨단 반도체 패키징, 말하자면 후공정 사업에 투자를 하고 있는 대만과 미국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한국의 반도체 후공정의 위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한번 내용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첨단 패키징에 투자를 하고 있는 미국과 대만 업체죠. 이 패키징이라는 것은 마지막 마무리 공정의 후공정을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요즘 들어서 반도체 그 나노 경쟁이 심화가 되고 있죠. 나노 경쟁이 심화가 되고 있는데 이게 거의 한계에 도달하지 않았느냐라는 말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소재도 지금 새롭게 개발하고 실리콘 카바이드나 이런 쪽으로 개발을 하고 이제는 후공정에 힘을 싣고 있어요. 후공정에 힘을 실으면서 오히려 반도체의 기능을 더욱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그러면서 후공정의 중요성이 점점 커져가고 있죠. 내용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만과 미국의 파운드리 및 후공정 업체들이 첨단 반도체 패키징 기술과 인프라에 대해서 대규모 투자를 단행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어요. 이 배경, 그것은 5 이동통신으로 통신시장이 이동함으로 따라 고급 기술 기기들이 고성능, 고밀도, 저전력화가 요구되는 가운데 이 기술들이 급등하고 있는 것에 대한 대응입니다. 반면에 국내 기업들의 첨단 패키징 투자가 상대적으로 부족하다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것도 이 때문이죠. 현재 고속 성장 중인 반도체 패키징 시장에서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라도 한국의 투자가 시급하다라는 지적이 나오는 것도 이것 때문입니다. 이 패키징 기술, 말하자면 후공정 기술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전에 애플의 주문을 받던 삼성전자도 TSMC에 이 물량을 다 넘겨줘 버린 그런 사건이 있었죠. 이때부터 TSMC가 급격하게 성장을 했는데 이때 격차가 벌어진 것을 지금도 줄이지 못하고 있어요. 결국은 후공정이 결론을 냈다. 애플의 그 주문이 후공정 때문이다라는 말이 지금도 나오고 있는데 그때 너무 아니했죠. 네, 그런 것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대만과 미국 기업들의 후공정 투자입니다. 20일 파운드리 업계에 따르면 대만의 후공정 업체와 ASE와 후공정 업체 ASE와 파운드리 업체인 TSMC 등이 fan-out 기술을 포함한 wafer level packaging, 그리고 wafer panel level packaging 등의 첨단 패키징 공정에 집중 투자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어요. 먼저 알아볼 회사는 ASE입니다.
ASE는 순수 반도체 후공정 세계 1위 업체이죠. 대만의 ASE는 최근 반도체 수급난에 따라서 첨단 패키징 증설 투자에 나섰어요. 지금 현재 반도체 수급난이 벌어진다는 것은 이만큼 반도체 수요가 폭발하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거든요. 폭발하고 있는 반도체 수요에 따라서 지금 첨단 패키징 증설 투자를 나서고 있다는 거죠. 지금 현재 파운드리만 증설을 해서는 충분치 않아요. 패키징 사업도 같이 성장을 해야 되는데 이 패키징 사업을 ASE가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죠. 삼성전자도 투자를 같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반도체 수급난으로 인해서 주문량이 많아지는 반도체 수요에 대비하기 위한 차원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ASE는 한국의 한미 반도체로부터 wafer level packaging 그리고 panel level packaging 공정에 적합한 반도체 제조 장비를 대거 사들이면서 공장 증설에 박차를 가하고 있죠. TSMC도 지난해 첨단 패키징 공장 분야에 150달러를 투자를 발표하면서 지금 현재 일본의 공장 설립도 추진 중이고 지금 일본 업체와 함께 패키징 사업에 대해서 미래 연구, R&D 연구를 지금 진행 중이죠. 이렇게 되면 일본의 패키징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여기서 일본 업체들은 과실을 따먹고 TSMC도 주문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패키징 사업을 완성을 시키게 되면 TSMC의 주문량이 더욱더 급격히 늘어나게 되는 거죠. 물론 공장 증설도 한꺼번에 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알아볼 회사 TSMC입니다. TSMC도 지난해 첨단 패키징 분야에서 150달러를 투자를 발표하면서 일본의 공장 설립을 추진 중이죠. TSMC는 fan-out packaging 시장에서 가장 높은 점유율, 이 fan-out packaging 시장에 점거를 하면서 지금 TSMC가 애플의 물량을 다 따왔어요. 그래서 가장 높은 점유율인 66.9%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지금 TSMC입니다. 세 번째로 볼 것은 인텔입니다. 인텔은 파운드리 사업 재진출을 선언을 하였는데요. 인텔은 이를 위해서 올해 뉴멕시코에 35억 달러를 투자하면서 반도체 패키징 공장을 만든다는 계획이죠. 예상 가동 목표 내년 2022년 하반기입니다. 그러면 왜 대만과 미국 업체가 첨단 패키징에 투자를 할까? 아까도 계속 언급했어요. 반도체 공급 물량 부족. 이것은 반도체가 물량이 폭발하는 것이거든요. 이것을 준비하는 건데 현재 4차 산업혁명의 진입으로 인한 반도체 수요 증가, 그리고 IT 기기 고성능화 요구에 따른 분석, 그리고 자동차 반도체가 지금 자율주행차로 넘어가는 이 상황에 반도체 수요 폭발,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이 지금 복합적으로 있어요.
IT 기기들은 지금 고성능화를 요구를 하고 있죠. 트랜지스터 집적 기술이 거의 한계에 도달한 상황에서 첨단 패키징 개발을 통해서 IT 기기들의 고성능화 요구에 대응하기 위한 것 때문입니다. 이에 발맞춰서 첨단 패키징에 대한 연구와 더불어 첨단 패키징 투자에 대한 속도도 함께 내고 있는 상황이 되겠죠. 첨단 패키징 기술에서 손꼽히는 팬아웃은 반도체 입출력 단자 IO를 칩 바깥에 배치를 해서 IO의 숫자를 늘려서 전기적 성능 그리고 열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게 fan-out 패키징에 대해서 지금 나와 있는데요. Fan-out WLP 그리고 PLP 이 두 가지가 지금 나와 있는데 이것은 자료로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첨단 패키징의 수요는 신호 처리량이 늘어나는 5G용 칩이나 발열 제어가 중요한 전력 관리 반도체인 PMIC 등에서 수요가 급격히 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LTE 대비 5G 스마트폰에서는 팬아웃 등 첨단 패키징 기술을 적용한 칩이 15에서 20% 늘었다라는 게 지금 업계의 중론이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성장하는 후공정 패키징. 후공정 시장 성장은 지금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반도체 수요의 증가에 더불어서 후공정도 한꺼번에 증가를 한다는 거죠. 지금 반도체 수요의 증가는 후공정이 필수적으로 따라가야 돼요. 필수적으로 지금 따라가야 되는데 이 후공정도 더불어서 성장을 한다는 것이죠. 후공정의 높은 성장은 투자를 이끄는 선순환이 되기도 합니다. 시장조사업체 욜 디벨롭먼트의 자료에 의하면 fan-out 패키징 시장이 지금 빠르게 성장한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2020년 14억 7,500만 달러였던 것이 지금 2016년 34억 2,500만 달러로 증가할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연평균 15.1%의 성장을 예상을 한다라는 거죠. 이 패키징 시장이 성장을 한다라는 것은 더불어 반도체 시장, 특히 반도체 공정, 비메모리 반도체 공정이 특히 파운드리 공정이 성장한다라는 것과 일맥상통하게 되는 거죠. 이와 더불어 메모리 반도체도 같이 성장을 합니다. 2026년에는 2020년 대비 2배 이상 성장을 한다는 게 지금 보여지는 것이죠. 보세요. 14억 7,500만 달러입니다. 지금 보시면 14억 7,500만 달러에서 34억 2,500만 달러라면 지금 보세요. 34억이니까 2배 이상 성장이 지금 보여진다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업체들이에요. 떨어지고 있는 한국 반도체 후공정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첨단 패키징엔 후공정의 중요성이 지금 날로 높아져 가고 있죠. 그렇지만 국내 경쟁력은 상대적으로 떨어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 업체에서는 삼성전자, 네패스 정도만이 팬아웃을 포함한 WLP, PPL 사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 외에 반도체 후공정 업체는 와이어 본딩 등 구형 공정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형 공정을 집중을 하려면 대규모 투자가 필요한데 자립도가 그렇게 높지 않는 것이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 자체적으로 개발을 할 수밖에 없고 아니면 네패스 이 두 회사밖에 할 수 없다는 게 좀 안타까운 면입니다. 네패스가 2019년 fan-out 패키징 양산에 2천억 원 규모를 투자해서 경쟁력 확보에 나섰다고 하지만 여전히 글로벌 시장 점유율에서는 한참 뒤처진 상황입니다. 열 디벨로퍼가 분석한 2020년 fan-out 패키징 시장 점유율, 한국 시장의 점유율이 처참해요. 굉장히 처참합니다. 네패스는 글로벌 시장에서 fan-out 방식이 1.9%, 삼성전자 0.7%, 둘이 합쳐도 3%가 되지 않는 지금 점유율이 있다는 거죠. 이는 1위 TSMC가 66.9%, 2위 ASE가 20%에 크게 뒤진 상황이 되겠습니다. 지금 2020년 글로벌 fan-out 패키징 시장 점유율입니다. TSMC가 부동의 1위 66.9%, 암코가 지금 3%로 중간에 끼어 있는데 ASE 그룹이 지금 2위, 3위는 JCET 그룹, 그리고 4위가 암코, 5위가 네패스, PTI 이렇게 되는 거죠. 삼성의 지금 fan-out 방식 패키징은 처참할 정도 지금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 5대 첨단 패키징 기술에 대해서 지금 나와 있는데 flip chip이 나와 있고요. WLP, PLP, SiP, 3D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보통 3D와 같은 경우는 어디에서 많이 사용이 되냐면 D램, 낸드 플래시 여기서 많이 사용이 돼요. 그리고 PLP, WLP, flip chip 방식도 마찬가지로 지금 GPU와 CPU에서 지금 flip chip 방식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 정부에서도 이 패키징 사업, 후공정 사업에 대해서 힘을 쏟아야 되는 입장, 특히 삼성전자가 있기 때문에 이 쏟아야 되는 입장에서 힘을 나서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반도체 후공정의 중요성을 인식해서 2023년 첨단 패키징 플랫폼 구축 사업을 추진 중이죠. 올해 하반기 예비타당성 신청을 나설 예정인데요. 그러나 업계에서는 이것보다 먼저 대규모 투자가 시급하다고 지금 입을 모으고 있죠. 왜냐하면 다른 경쟁 기업 그리고 국가와 견주어서 규모의 경제가 너무 미약하다는 거죠. 규모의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에타 사업을 할 것이 아니라 지금 바로 투자를 해야 될 필요성이 지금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은 너무 늦다라는 겁니다. 2016년 TSMC가 팬아웃 패키징 기술을 앞세워서 애플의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 제조를 삼성으로부터 뺏은 전철을 다시 밟을 수 있다라는 우려 때문입니다. 한 반도체 후공정 업체 관계자는 이렇게 말을 했는데, 첨단 패키징 공정 기반 차세대 반도체 기술은 IT 기술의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어서 미래 먹거리로 급부상하고 있다. 파운드리 생태계에서 핵심 공급망 역할을 할 수 있어서 신속한 경쟁력 확보가 반드시 필요한 분야다라고 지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삼성전자가 이전에 애플의 물량을 다 받아왔어요. 2016년 전에. 그런데 애플이 지금 TSMC와 찰떡궁합을 하면서 TSMC가 급격하게 성장을 하거든요. 삼성전자가 그때 애플의 물량만 지금 가지고 있어도 지금 파운드리 분야에서 삼성전자의 위상은 상당할 겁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 패키징 사업에서 뒤져버렸어요. 팬아웃 방식을 지금 차용을 하면서 이 기술을 하는데 삼성전자가 지금 늦게 뛰어들고 있죠. 물론 다른 패키징 방식을 지금 삼성전자가 새롭게 추진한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그것이 TSMC보다 기술력이 더 높다라고 지금 말이 나오고 있지만 여전히 팬아웃 방식, WIP, PRP 이 방식이 투자를 가속화하면서 대만 업체들의 먹거리로 되어 있는데, 한국 시장에서도 빨리 성장을 해서 미래 패키징 사업이 일본과 대만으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한국에서 직접 패키징을 사업을 하면서 같이 성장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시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